남북이 묘소동처를 하고 있어요. 이런 형국이야. 미국하고 중국도 묘소동처야. 지구에 살긴 사는데 이게 원수끼리 지금 부닥치고 있는 거잖아. 대만하고 중국도 묘소동처가 돼 있어요. 전 세계가 지금 러시아하고 유럽이 묘소동처가 되지. 이 세 가지가 지금 우리에게 온 거야. 이거는 경제야. 인권 마피. 맞아요. 사람이 전부 곤란에 처해버린 거야. 곤란에. 이럴 때 기독교의 예수가 제자들이 이렇게 물었어요. <clears throat> 예수님, 저 장님은 왜 장님이 되었습니까? 왜 인간에게 곤란을 주는 겁니까? 왜 인간들을 좀 깨끗하게 처음부터 눈을 뜨게 해서 정상적으로 살게 해주면 안 되는 겁니까? 저 장님은 조상이 죄를 진 겁니까? 본인이 죄를 진 겁니까? 이렇게 예수한테 물었어.